오, 음악부터가 재밌죠? 네, 안녕하세요. 로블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요, 이번에 이메메라 해볼 유이화 TV고요. 여러분들 소리 키우세요. 자, 일단 여기는 그냥 여기로 가면 나도 옷 입고 싶어. 자, 점프맵을 일단 오늘 해볼 거고요. 네, 바로 죽어버리는 클래스. 자, 이런 거 어렵지 않아요. 첫 점프 치곤 잘하죠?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한 개, 응, 뒤졌고. 제가 이런 거에 좀 약하거든요. 아! 여러분들, 이거 깨신 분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초보인 거야? 네, 제가 초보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그냥 걸어가 버리기 신공. 와, 되게 잘 만드시긴 했다. 여기도 그냥 걸어가면 되고요. 레온, 상어 레온. 여기선 레온. 그 숏온에서 레온이 진짜 거의 사기캐. 아, 그건 예전이지. 아니, 지금 코스튬 입는 게 빡세니까 그냥 이렇게 갈게요. 와, 방금 위기였쥬? 이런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아, 방금 전에 아주 간단합니다 했던 사람 누구임? 자, 그럼 저기 메가 상자 있는 데까지 가볼게요. 자, 여러분, 엘프리모를 넘어서 여기까지 왔고, 네, 굉장히 빠르게 순간이동한 거 아닙니다. 여기 그런 기능 없어요. 자, 샌디. 아, 요거 옷을 못 갈아입네. 이미 옷을 입었어. 퀄리티 인지요? 좋은 거. 고퀄리티까지는 아니고, 도적 쉘리 잘 만드셨네. 저 같으면 이거 못 만듭니다. 제가 그 가장 짜증났고 그랬던 게 그 저 앞에 있는 거랑 아! 여러분들 안녕. 자, 여러분 또 힘들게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서 뭐냐? 이렇게 그냥 요건 걸어가시면 돼요. 일직선으로 쭉. 이쯤에서 점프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거 패배 소리. 아씨. 조금 짜증나는데? 여기서 실수하지 마. 자, 그럼 다시. 아, 빡치는 것도 등장했습니다. 스치기만 해도 뭐다? 사망. 아이씨. 여러분들, 이게 솔직히 말하면 진짜 빡칩니다. 하지만 나는 통과해버렸지. 이런 거는 의외로 이런 게 좀 어렵더라고. 변명. 의외로 이런 게 좀 어려워요.
여러분 깼고요. 이거는 페이크 존입니다. 요거 가자. 자, 네, 여기로 갈게요. 이거 페이크입니다. 파랑 페이크, 초록 페이크, 빨강은 이렇게 뚫리죠? 그럼 여기로 가시면 되고요. 빨강으로 갑니다. 자, 이러면 됩니다. 잠만요. 네, 어떤 이상한 녀석이랑 채팅해봤는데 진짜 미친놈이네요. 이거는 의외로 쉬워요. 이것도 여기서 점프하고 여기서 그냥 걸으시면 돼요. 이게 바로 꿀팁, 꿀팁 존. 여기서는 근데 점프해야 돼요. 네, 뭔지 알아보기 위한 거였습니다. 이 빨간 고리 안에 들어가야 돼요. 잠만요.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거 먼저 합니다. 자, 이제 무지개 포크가 얼마나 짠 상황인데요? 네, 인정하시겠지. 내가 근거리 치고는 좋아하는 비비. 요거는 그냥 안녕. <laughs> 원래 이거 안 하면 빡치고 어려운 맵인데, 아니, 어려운 건데 저한텐 물론. 네, 여러분 빡치는 게 등장했고요. 네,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빡치진 않아요. 이거보다 더 빡치는 맵도 없을 거예요. 네, 초보한테 가장 빡치는 거인데 끝나면 무슨 보상을 줄지 대박 궁금해요. 네, 하지만 전 깨버렸다는 이거 아주 쉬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꺾고 모양 잡아주고 꺾고. 끝. 이거 딱 보니까 이게 용암이네. 빨간 게. 아닌가? 요게 땅이고 용암인 것 같아요. 네, 요거 가장 제가 싫어하는, 응?
이거 보세요. 벌써 짜증이 납니다. 자, 여러분들 선택의 방 왔습니다. 그냥 제가 맞아버릴 거예요. 요딴 거는 엄청 쉽습니다. 휘영? 휘영? 네, 그냥 와리가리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여러분 거의 다 왔어요. 희망의 길이 보인다. 어? 희망의 길이. 아, 희망의 길이. 와, 올라가 볼게요. 설마 여기도 당기냐? 진짜 미치겠다 이거. 와, 솔직히 저 정도는 스폰 포인트 찍어줘야죠. 야, 이거 사기네, 사기! 사기! 아이씨. 으아! 이거 다 왔는데. 내 첫 점프맵을 이렇게 망칠 순 없어. 응? 잠깐. 포코 뭔데? <laughs> 구두의 얼굴이다. 님들. 저도 이제 왔어요. 잠깐. 이 상태에서 레온을 <laughs> 이게 뭐야? 와, 진짜 웃기다. 자, 그리고 한번 써보고 싶었던 여기 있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하면 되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병맛 점프맵을 해봤어. 자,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점프맵으로 올게. 안녕.